네, 여기다 이름 정키라 해봅시다. 우와! 우와, 여기 뭐 먹는 거 있어. 아, 이렇게 먹으면서 커지죠? 이렇게. 안 돼! 뭐야. 내가 이긴 건가? 아, 왜 이렇게 반응이 느려요? 반응 엄청 느린데요? 어우씨. 어우씨. 반응이 이렇게 느려? 이게 원래 반응 느려요? 반응이 좀 심한데? 해외 서버라서 그래? 아, 그렇네. 아, 여러분, 그리고 클릭하면 빨라지네요. 자기 몸이 조금 없어지고. 여기 꼬마 있다. 꼬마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 빠르게 해서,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오! 죽을 뻔했어! 오, 죽을 뻔했어. 이거 안 먹으면 뭐 줄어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뭐야, 왜 이렇게 작아? 쟤 나 노린다. 아, 저거 먹으면 뭐, 와! 우와! 이 친구 왜 이렇게 잘해요? 야, 이거 방향키로 못하나?
이거 서버는 어떻게 해?
방향키로 안 되는 써 모르겠어. 근데 작은 게 좀 더 빠르다고 해야 되나?
계속 찾아야
그죠? 크면 클수록 약간 이 빛나는 것들은 뭐지?
빛나는 것들이 아니?
그거 먹는 것 중에 빛나는 애들? 구슬?
그 이거 먹으면서 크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와, 밥이야.
새로 고치면서 찾아야겠다.
오, 와, 이거 길다. 아, 제가 여러분 운이 좋았네요. 아까 엄청 앞에 먹을 게 많았던 게. 와, 무지개야. 무지개 지렁이야. 어떻게 저렇게 커지지? 자기 몸에 대면 죽나? 안 죽네요.
아니, 자기 몸에 대면 안 죽어.
아, 먹을 거 있다. 헉, 쟤 죽었어, 부딪히다가. 오, 렉바! 오, 렉바! 오, 렉바! 오, 있어. 렉 엄청 심하네. 잡았어. 있어, 1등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죽을 뻔했어. 1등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게 여러분 반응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아, 방향키로 가능해? 방향키도 약간 그거 할 것 같아. 느릴 것 같아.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여러분 그거 된다.
응, 빨라져.
이거 누가 똥 싸고 갔나봐. 완전 움직이는 것처럼 돼 있네. 와, 쟤 엄청 빨리 간다. 곧 죽을 운명인 것 같은데? 쟤 뭐 흘리고 아! 이게 여러분 자기 몸을 분해해서 달리면은 남나봐. 자기가 지나간 곳에.
아, 맞네.
그지? 그런 것 같아. 이거 그냥 애들 싸우는 거 옆에 주위에 가가지고 얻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오, 큰애 뒤에 쫓아가자. 이 사람 뒤에 쫓아갑시다. 언젠간 죽겠지? 헉, 이거 뭐야, 위에? 헐, 이무기 있어, 이무기. 이거 뭐 내장 아니야, 내장? 죽나? 달리고 있는 건가 봐. 와, 얘 엄청 흡수하고 있어, 먹으면서. 와, 잘하네. 야, 스킨도 맘대로 바꿀 수 있어? 아, 정말? 아, 근데 이거는 머리가 부딪히면 죽는 거라서, 절대적이진 않는 것 같아. 반응만 좋으면 좀 해볼만한데, 그죠?
이것도 외국 서버라서 너무 안 좋은 것 같다.
세포도 처음에 이랬나? 멍청이 뭐야. 먹어버리겠어. 다시 1등 한번 가봅시다. 1등 엄청 어려울 것 같아. 와, 만점이야. 나 이때까지 최고가 700점인데 만점이면은 1등 못하겠는데? 순위권에만 들어봅시다. 그러면 순위권에만. 여기서 애들 싸움 날 것 같은데? 렉봐. 애들 뭐 먹으면은 이렇게 렉이 심한가? 와! 야, 이거는 렉이 엄청 심한데요?
나 2000점이야.
너 2000점이야?
어.
엄청 잘하네. 여기 순위 안 보여. 여기 내 앞에 누구 죽었어. 냠냠냠냠냠냠냠냠. 아, 약간 미리 움직여야겠다, 그러면은. 야, 여기는 여러분 10등이, 야, 여기 3만 점인데? 1등이?
나 1등 37,000. 1등.
아, 그래? 나는, 와, 여기 만점이 그냥이네. 아, 그래요? 그럼 과감하게 해봅시다. 근데 이 반응이 느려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나 어떻게 빨간색이지? 이제 좀 오래 살아남아 봐야겠어. 렉 봐. 야, 이게 렉이 장난이 아니야, 여러분. 렉이 엄청 심해요. 와, 세포 키우기랑 비슷한데 렉이 너무 심한데요? 어떻게 했지, 다른 분들은? 시작했어. 렉 심해, 있어, 뭐. <gasps> 있어, 렉 엄청 심해. 10만 점이야, 저 사람.
10만 점? 와.
다시 해야겠어. 야, 렉이 너무 심한데, 이건? 어떻게 할까, 이 사람들? 그리고 렉 끊기는 거 보여요, 여러분, 이거? 내 몸 다 불태워서 죽어야겠다. 야, 렉이 너무 심하다. 다른 사람들 렉 심하려나, 이만큼?
다 그럴걸?
됐다. 렉 없어. 렉은 없는데 반응은 느려요. 마우스 보여요, 여러분? 왼쪽으로 꺾었는데 왼쪽 안 오는 거?
어, 여기 이 서버는 작네? 나 1등이 18,000점이야.
나 이거 6000점. 1등 먹을 수 있겠다, 여러분. 순위권에만 듭시다.
아, 이거 사람 몇 명인지도 나오네, 서버에.
어떻게 알아?
이거 밑에 떠. Your rank 하면서. 나 600명 중에 또
아, 여기 400명 있어. 순식간에 틀어야 되구나. 이 사람 따라다녀도 될 것 같아. 이 초록이. 천천히. 맵 중간으로 가면은 큰 애들 많아? 가봅시다.
오른쪽 밑에 중간. 어, 아니다. 오른쪽 밑에 맨
<gasps> 와, 야, 쟤 불쌍해. 갇혔어, 저기. 와, 저러다가 무지개가 죽으면 어떡해? <gasps> 와, 뱀이야, 진짜. 뱀이네. 지렁이가 뱀인 척하네. 와, 죽었어.
파란색 진짜 불쌍해.
이건 내 거. 야호. 어우, 죽을 뻔했어요. 랭크 안에 들기 쉽겠는데, 있어온 사람이 별로 없어서? <gasps> 야! 얘 팀 플레이어 같은 거에! 미친, 여기 2만 점이야. 야, 여기 800점이 10인데? 1등 노려볼만 해요, 여러분. 이제 막 생긴 서버인가? 이렇게! 그렇지, 이해했어. 게임 이해했어요.
어, 2000점이야.
중앙 갑시다, 중앙. 렉 걸려서 얘 멈춰가지고 죽을 것 같아. 거리 좀 둬야겠다. 아, 얘 죽으면 진짜 이거 다 내가 흡수한대. 쟤 내가 따라가는 거 눈치 못 채게끔. 얘 안 죽겠다. 딴 데 갑시다. 아! 아! 나 죽은 거 아니었나? 순순히 딴 사람 안 잡아먹고 200점까지 올렸어.
오, 새끼, 씨, 남자네. 여기 있다. 먹읍시다. 아! 죽을 뻔했어. 저 완전 공격적이네. 5000도 어려운 것 같아. 나 진짜 1000 한 번밖에 안 가봤어요. 우와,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와, 나 잭팟 한 번에, 한 번에 5천 됐어.
이무기 찾았다. 이무기. 야, 이무기다. 이무기다, 이무기. 이무기다! 아이씨! 이 친구 먹을만. <gasps> 와, 뭐야? 렉 있어. 렉 있어. 한 방에 죽겠다. 잘못하면은. 야, 미쳤다. 잡았어, 내가! 됐어. 700점이야. 800점이야, 나. 나 1000점이야! 1100점이네. 다 먹어서. 아, 뭐야, 이 새끼. 아, 얘가 1등인가? 얘 엄청 길어요, 여러분. 거의 진짜. 헉, 이 친구 나대다 죽었어. 미안한데 다 내 거야. 2000점이야! 2000점이야. 까불지 마. 3000점, 1000점 남았다, 랭크까지. 저 정도면 1만 점? 한 8000까지 될 것 같아. 6000? 이렇게 내 몸 꼬우면서 보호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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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죽어라. 3000점이다!
나 4,000점.
너 4000점이야? 나 얘 안에 들어가겠다. 나가야겠어. 새끼야! 넌 내 거야. 너는 내 거야. 미안한데 나는 내 거야. 오, 쉣! 새끼가. 까불어. 먹읍시다, 야금야금. 5000점 가나요? 랭킹 10이에요, 여러분! 랭킹 7이에요. 좋습니다. 랭킹 7등입니다. 1등 여러분 노려볼만 하죠? 8위로 밀려났어. 와, 와!
나 7천, 나 7,000점.
6000점이야. 와, 그나마 제일 몰려왔다. 6000점. 아까 어디죠, 링크? 되게 감사합니다. 아깝다. 나 완전 잘했는데. 여기 초록 색깔 먹고, 빨간 색깔 먹고, 이렇게 커야 돼. 서빈님 오랜만이에요. 2000점이죠? 야, 이 판 필 좋다. 얘도 이렇게 여러분, 요렇게 먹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먹는 겁니다. 에, 넌 동안에 든 쥐야. 새끼야, 넌 동안에 든 쥐야. 얘부터 이렇게 꽁꽁 싸매서 먹으면 됩니다. 아, 이렇게 먹는 거네, 여러분. 길수록. 그래서 보면 자기 뭐 지쳐서 촘촘히, 촘촘히. 그렇지. 아, 좋아. 청소합니다. 짜잘한 것도 먹어야 돼. 나 3000점이야. 야, 이제 3000점은 좀 쉽다. 4000점이죠. 예, 그래도 하루 만에 5000등에서 2000등 찍었다. 마사카!
안 돼, 나 죽어. 나 렉 때문에 죽어요. 나 렉 때문에 죽어요. 여러분, 저 렉 때문에 죽어요. 안 돼, 제발. 내가 안 돼. 내가 버텨. 내가 안 돼, 컴퓨터야.
그 후로 2시간이 지났다.
컴퓨터야. 6600점이야. 컴퓨터야, 안 돼. 안 돼, 그쪽으로 방향 틀면 안 돼.
뒤져버려.
그쪽으로 방향 틀지 마.
뒤져버려.
그쪽으로 방향 틀지 마. 이놈아, 이놈아, 그쪽으로 방향 틀지 마. 내 몸이 희미해져. 내 몸이, 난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눈밖에 없어, 나. 아, 죽었다. 아, 딴 데 갑시다. 아, 우리 서빈님. 아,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100개 감사합니다. 우와, 이 뚱땡이 먹어! 뚱땡이 먹어! 뚱땡이 먹어버려! 뚱땡이. 오, 야, 여기 대장 지나다닌다, 대장. 이것만 맞으면, 이것만 먹으면 넌 네 손목 내 거다, 이 새끼야. 오, yes! 오, yes! 안 돼! 600점이야? 아, 너 해봐.
방금 쫓아다니는 애가 저기였어. 6이었어.
아, 그래? 나 603점이야.
여기 이렇게
내 머리가 딴 데 닿으면 안 돼요.
아이들이 안 보여. 야!
자, 여러분, 갑니다.
안돼!
자, 제 차례. 한 번 더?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오케이. 빨리 하기, 무리하기.
오케이.
무리하기. 아, 씨, 내가 아파.
아씨.
나도 아파. 때려서. 밑으로 갑시다. 바로. 몸 못 태워. 몸통 너무 작아서. 됐다. 몸 태워라. 안 돼요. 올챙이 좀 살려주세요. 올챙이 좀 살려주세요. 16점이에요, 여러분. 16점이에요.
오.
야야야, 나 100점이다.
네! 왜 나한테 이런 기회가 없는 거야?
아, 왜 좋을 것 같지 않냐, 무지개? 아, 얘 내가 잡을게. 얘 내가 잡는다. 잠깐만! 400점.
아, 400점 금방 하지.
죽어라. 죽어라.
일단 부스터를 조금 모아야겠어. 야!
<laughs> 너 맞고 싶지?
아, 근데 솔직히 이거 제가 죽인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거 판정이 좀, 아!
아니, 그만하자. 재미없어. 그냥 할게요, 여러분. 랭킹 먹어야겠어, 이제. 여기 큰 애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얘는 뭐, 그냥 잡죠. 얘가 얘야? 다른 애지?
너 해봐.
여기 점수 낮다.
몇인데?
1등이 3,800이네.
3000. 야, 1등 먹자. 우리 목표 1등으로 하자.
오이. 예, 잘 피하는구만.
끼리끼리.
아, 내 거야, 먹지 마. 내가 뿌린 거야.
어?
어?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오, 야, 1등 2000점이야.
뭐야, 나갔나 보네.
해볼만해. 오! 아, 까비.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점 그냥 넘기 때문에 여기는, 오, 여기 3000점이야. 여러분, 1등 하겠습니다.
오, 잭팟이다.
오, 로로로로로로로 로로로로로로로로 로로로로.
와. 아, 계속 하시죠. 오?
아, 그렇지.
야, 피해.
아, 우리 주영님이 50개 싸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알죠, 주영님. 감사합니다, 50개. Thank you. 아. 잭팟, 내 거야, 이 새끼들아.
오, 오!
여기도 내 거, 여기도 내 거, 롤롤로. 야, 잭팟 터졌다, 한번.
아!
야, 3000점이야.
오, 개 불쌍하다.
피라미드를 비켜, 이씨. 아, 서빈이 50개. 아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어때요, 리액션. 감사합니다.
오.
50개 서빈님. 고맙습니다. 5000점이야. 거슬려. 뭔데 나랑 나란히 걷는 거야? 야, 너 따위에 내가 죽을 뻔했잖아. 나는 안 돼! 너 해봐. 아. 야, 사!
야!
야, 이 새끼야, 내 건데! 야, 여기 완전 이무기 싸움이 했네. 내 거네, 근데 이거. 와, 씨. 와! 낮엔 애들이 죽어? 정답입니다. 아, 얘 욕심낸다.
오, 나.
그렇지.
야, 올라가는 거.
일단 내 거라고 이렇게 밖에 거부터 먹어야 돼. 밖에 거부터. 아, 와, 와, 나 진짜 핸들 이빨 꺾었다, 그죠?
우와!
뭐야, 얘는. 뭐야? 뭔데? 새끼야. 뭐해? 내가 더 좋았지 않아요? 내가 먹힌다. 형님. 형님. 형님, 제가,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꼭 이렇게 해야만 해야만 했냐? 너 져줄 사람은 없는 건가? 야, 시간 낭비하지 말자, 우리 서로. 주에 다 먹으려고, 이 새끼들. 쟤 감싼다. 쟤 감싸고 있어. 쟤 감싸네, 점점. 혹시 몰라.
오!
야, 대박이다. 아, 나 렉바. 와, 렉바. 와. 다 렉 걸리나, 이거? 여러분, 이거 저만 렉 걸려요? 아니, 다 렉 걸려요? 됐어. 나 일자로 갔다, 나는. 난 살았어. 난 일자로 갔어. 전 살았어요. 와, 살았다, 진짜. 와. 꿈틀아, 힘내. 이 새끼 날 노려보는 것 같지만. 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아, 어디 가는 거야? 오, 뭐야?
살았어.
오, 살았다. 살았다. 야, 1등, 여러분 1등 사라졌죠? 1등 얘가 아니었구나. 아, 근데 그거 먹진 못했다, 그죠? 그리고 상계 어디야?
바닥권.
똥주세요. 바다 뭐야? 앞에 두고 오겠지? 앞에 두고 오겠지?
누구 올 것 같아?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여기부터 천천히, 여기부터 천천히. 아, 네!
아!
와, 싸! 좋았어요.
This is Sparta!
뭐야! 아, 안 돼! 이거 반응 너무 느리잖아. 아, 나 힘들어. 너 해봐. 아, 땀나. 얘 먹으면 렉 엄청 쩔 것 같아. 누가 죽었나봐. 아니, 렉 걸리는 게 누가 죽어서.
이야.
이거 좀 먹고. 와, 너 죽을 뻔했는데.
오! 야!
죽었어?
응.
야, 이거 왜?
아니, 서로 얼굴 부딪혔는데?
그니까, 제가 죽을만 했는데. 자, 간다.
부딪혀서 그런가?
간다, 1등 먹는다. 완전, 여러분, 완전 살립시다, 완전. 다들 진짜 이 피데미들 다 얘 노리고 있는 거야?
와.
아, 저 앞에서 그렇게 끊어먹으면, 아, 이 새끼야, 나 한번 달래. 와, 뭐야? 아직 닿지도 않았는데? 우와, 야, 얘들아, 나 나갈게.
죽었다!
와, 천천히, 천천히 먹읍시다. 여러분, 부저 쓰지 말고. 그렇지, 부저 쓰지 말고. 설마 나 먹겠어? 그렇지. 그렇지. 저 녀석은 통 큰 애야. 피라미를 먹을 애가 아니야. <clears throat> 날 살려둔 걸 후회하게 해주겠다. 다 쓴다. 파워! 파워. 내 꼬리가 짧네. <laughs> 딴 데 갑시다. 빨간 애다. 아, 안 돼. 어서와. 아!